노래 잘 부르시나요? 아니요. <laughs> 제가 노래 또 얘기해드리면, 말씀을 드리면, 초등학교 때 동요 부르는 걸 좋아해가지고 음악 시간을 좋아했어요. 그래서 자, 자리에서 일어나서 이제 불러보자. 일 분단 먼저 일어나. 그래서 책을, 음악책을 펴서 선생님이 컴퓨터로 반주를, 동요 반주를 틀어주시면 그걸 보면서 부르죠, 동요를. 그때 뭔가 굉장히 기분이 좋았어요, 노래 부를 때. 그러다가 오 학년 때? 오 학년 때 갑자기 방송이 울렸어요. 학교 방송실에서 방송해주는데 선생님이 아, 고양시립 합창단 모집합니다. 관심이 있는 아이들은 일 층 음악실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. 어? 합창단? 제 친구가 고양시립 합창단이었어요. 그래서 되게 뭔가 부러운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어? 나도 그럼 해볼까? 그래서 그냥 <laughs> 뭐 준비하는 것도 없이 정해진 시간까지 내려갔어요. 아이들 네 명이 음악실 맨 앞에 이렇게 서 있었어요. 선생님, 처음 보는 선생님 이렇게 한 분이랑. 자, 그러면 한 사람씩 음악책에 있는 노래, 자신 있는 거 아무거나 불러보세요. 그래서 한 사람이 부르고 두 번째 사람이 부르고 세 번, 제가 나중에 불렀던 것 같은데 저, <laughs> 제가 무슨 노래 불렀냐면 통일 불렀어요. 통일. 우리의 소원 통일. 진짜 흑역사. <laughs> 음악책 폈는데 뭔가 그게 제일 잘 그런 것 같아서. 우리의 소원은 통일. 그 다음 뭐지? 전 그때 잘 부른지도 몰라서 그냥 불렀어요. 왜냐면 동요사, 동요 부르는 어린이들이 어떻게 부르나 관찰한 적이 있었는데 입을 크게 움직이고 목소리를 크게 내고 이러면서 부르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따라하면서 그냥 따라했어요. 성대모사 하듯이. 그래서 <laughs> 엄마 귀 막는다 뭐야. <laughs> 근데 선생님이 되게 좋게 봐주셨어요. 다행히. 그래서 그 네 명 중에 한 명으로 대표로, 저 초등학교 대표로 오디션 나갔습니다. 나 왕감자 아니에요? 왕감자, 왕감자도 이, 이 발성이죠. 감자, 감자, 왕감자, 정말 정말 좋아요. 많이 먹었죠. 그래서 엄마랑 같이 가서 오디션을 봤는데 제가 그때 감기도, 목감기도 걸렸고 연습도 부족했고 굉장히 긴장했어요. 그래서 막상 갔을 때 이렇게 노래를 했어요. 우리의 소원은 통일. 노래는 다른 거였는데 완전히 망했, 망했죠. 그 후로는 도전한 적이 없습니다. 이런 노래 쪽으로. 초등학교 이후로. 동요 부르는 거 재밌어요. 그 이후로 제가 좋아하는 동요. 사랑해요 이 한마디 참좋은말.
엄마 아빠 일터 갈 때 주고받는 말. 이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? 모든 노래를 부르면 다 동요처럼 돼요. 발라드를 불러도 동요, 댄스 노래를 불러도 동요, 다 동요화가 돼요. 제가 그래서 동요로 변환해서 부르는 거는 아주 자신 있습니다. 막상 그때는 어? 뭐지? 합격하지도 않았으면서 합창단. <laughs>